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2022년 7월 8일 오후 5시 18분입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코인은 룸네트워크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우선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몇 종목 뽑아서 말씀드리자면 STP 저희가 이쯤 가격대에서 추천드렸는데 오늘 바로 37% 가까이 슈팅이 나왔습니다. 매도 구간도 70.8원부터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드렸는데 대응 잘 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스테픈 코인입니다. 저희가 6월 30일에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지금 32% 넘게 수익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스트코인 이날 저희가 추천드렸는데 약 15% 정도 상승을 했고 아직도 우상향 추세를 타고 올리고 있습니다. 저희 카톡방에 오시면 이렇게 영상뿐만 아니라 무료로 매수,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립니다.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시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혼자 매매하기 어렵거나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손실금액 원금 회복까지 관리해드리며 코인 시황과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해드립니다. 이어서 룸네트워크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관련 인덱스는 플랫폼 코인으로 블록체인 기반의 게임 플랫폼입니다. 이더리움 기반의 DApp들이 가진 확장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프로젝트이며 staking이나 DApp들을 체인상에서 호스팅하는 용도로서 사용됩니다. 다시 4시간봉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큰 관점으로는 72원부터 43원 구간을 3개의 매물대로 나눠봤을 때 1층 50원 지지라인을 기준으로 층을 올려준 후 횡보하고 슈팅이 반복해서 나오는 구간입니다. 총 4번의 저항을 확인하는 매집 구간으로 생각한다면 지금 자리에서 한 번 더 눌림으로 개미털기를 해준 다음에 전고점 72원을 넘겨줄 가능성이 보이는 자리입니다. 1차 매수 구간은 58.8원에서 54원으로 눌림 시 분할 매수하셔서 평단가 낮춰주시고 55원 라인 이탈 시 손절 타이밍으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매도 시점은 전고점 72원부터 분할 매도하실 분들은 82원까지 열어두시고 물량 조절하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여러 번 82원 저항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있던 구간이라 70원 라인부터는 현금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다시 매수 타점 나왔을 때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혼자 매매하기 어렵거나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손실금액 원금 회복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정보방 입장과 매매 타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며 코인 시황과 뉴스 무료로 전달해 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